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 팔달문 근처에 있는 특이한 우육면집을 다녀왔어요. 이름은 길상 우육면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기존에 먹었던 진한 소고기 국물의 우육면이 아니라 되게 맑은 국물의 깔끔한 우육면이었어서 드셔보시길 원한다면 수원 행궁 근처나 팔달문에 갔을 때 한번 가보세요. 이게 메뉴판이고 수원에는 중국 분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기본 메뉴판의 언어가 중국어이기는 한데 우리나라 말로도 같이 적혀 있으니까 다양한 중국 현지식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면 다양한 메뉴를 같이 또 시켜서 먹어볼 수가 있어요. 인테리어도 중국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고 일하시는 분들도 다 중국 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곳에 와서 주로 음식을 먹는 사람들 또한 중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먹었던 메뉴는 우육면이랑 건두부 볶음이었는데 우육면과 건두볶음 두 개 다 제가 평소에 먹어봤던 맛과는 완전히 다른 맛이었어요. 국물이 되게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나서 평소에 고기 국물을 조금 느끼하게 느끼셨던 분들도 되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이었어요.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출발했어요.
아, 국물도 맛있어.
우육면도 종류가 다양해서
엄청 다양한 그 란주식, 어디식 막 이런 식으로 다 나뉘던데? 땅이 크니까 얘네가. 대만식, 홍콩식. 사실 대만식은 그냥 무난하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두반장 같은데?
후반전 비슷한 것 같아. 그 맛이 나.
소금맛 같은 맛이 나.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수원에서 되게 색다른 우육면을 먹어볼 수 있는 곳을 소개해봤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